아, 씨발, 씨발, 족발 새끼들이 잘 없네.
아, 애들이 전부 다 족밥이라서 참 심심하단 말이지. 애들이 전부 다 족밥이라서 말이야. 어? 어? 어, 얘 따타.
어? 무슨 일이지?
에이, 에이, 너네 둘 중 내가 뺄 사람 일로 와.
무슨 일로 부른 거야?
어, 알겠지?
응? 저 새끼 지금 날 말하는 거냐?
음, 내가 고를 사람은 바로 너야.
뭐?
타이탄 카메라맨.
너, 나? 나, 나를 선택하겠다고? 너가?
어, 그래, 너 새끼야, 어? 자, 한번 시원하게 싸워볼까?
어, 야, 업타티가 저렇게 들어오는데? 아, 저런 새끼가 그렇게 원했다면, 오케이, 씨발, 그럼 맞짱을 까야지. 좋아, 죽을 때까지 싸워보자.
자, 와. 음, 일단 먼저 쉴드부터 착용하고, 자, 이제
어, 저 새끼 필터 왜 안 세워졌냐? 그건 날 많이.
그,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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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준비됐어. 야, 맞짱 깔 준비됐으니까 한번 가보자고.
자, 덤벼! 예! 뾰! 뾰!
어씨, 막아주고, 이 새끼가 그냥 바로 불도저 해버려, 그냥.
뾰! 어, 막아, 막아, 감히?
어, 어, 이 새끼도 불도저를 하네.
어, 난 실제로 간다, 이 새끼야.
어, 씨발.
아, 자!
어, 으,
어, 씨발, 이게 뭐야, 미친.
어, 이거 좀 센데? 빵!
음, 막고 던져!
빵! 빵! 오, 공격을 막았어.
자, 공간이동이!
하, 다 보이는걸?
새끼야!
하하, 빵!
아, 니 새끼야!
족밥 새끼 고작 그딴 공격으로 날, 나에게 피해를 주겠다고?
에이씨, 아파라. 이 자식이 감히 날 때려! 예!
오, 저 개새끼가 치사하게 불도저 빠져, 이 새끼.
까!
그냥, 씨발, 이 새끼가.
예! 막아!
이 새끼 빠져, 이 새끼가.
아!
빠져, 이 새끼가. 그냥, 씨발, 뒤질려고.
이, 감히 날 치자! 음, 코비소차 레이저 쏘기!
아니, 이 새끼 페이크를 쓰더라.
이지 깎아 이지 깎아 이지 깎아 다리가 있지?
이거 가볍게 쉴드로 막아주고, 이 새끼가. 야, 이 새끼야, 야, 저 장난이 새끼야. 지금 이 대일이잖아, 이 대일 개새끼야, 씨발.
혹시 이 칼로 이거 꽂고 이거 꽂아 이거.
이 대일로 쳤어, 아니야, 개새끼야. 야, 이 새끼야, 존나 비열하게.
잠깐만, 진짜 뭐야 이게 에!
어, 씨발, 잠깐만. 야, 이것도 빼고. 오케이, 니칼 뺏었다, 이 새끼야. 이거 괜찮은데, 이거?
어, 잠깐, 저거 내 거잖아.
야, 이거 잠깐만, 내가 쓸게.
잠깐만, 내 거, 아이, 개새끼야. 감히 내 개꿀.
<laughs> 오케이, 이제 봐!
개꿀 방패로 이 새끼야? 어.
이거 봐, 이 새끼야, 그냥.
아!
내 망치 맛 좀 봐라, 이 새끼야. 팡!
아!
아이, 족밥 새끼가 졸라나네. 아, 씨발, 뭐야, 저거, 씨발.
응, 이제 깎아보로.
아이, 아니, 씨발, 조금인데 뭐야, 이거.
그것은 매우 쉬운.
아이, 존나 알파네. 어, 하나 잡았다, 이 새끼가, 그냥.
어, 잠깐, 내 거. 내 거.
아유, 별것도 아니.
내 거. 이 새끼가, 감히! 감히! 싱! 이 녀석, 덤벼! 감히, 으아! 으아! 이 새끼가, 감히!
이 새끼가, 잠깐만, 아, 저, 새끼가, 진짜, 저,
내 지형, 티비를! 감히!
아, 이 새끼야, 팡, 팡.
어디 팔, 아! 아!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야, 이 개새끼, 주사기 레이저 쓰냐?
레이저! 아!
야, 이 개새끼야! 안 돼! 나, 그럼 씨발, 나 망치!
와, 피했죠? 이 새끼가, 니 렌즈 일로 와, 니 렌즈 갖고 와, 니 렌즈 갖고 와.
아, 씨발, 빗나갔다, 좆됐다.
니 렌즈 갖고 와, 니, 니 렌즈 내 거, 니 렌즈 내 거.
아, 야, 진짜, 뭐 하는 거야? 렌즈에다가 지금 무슨 짓을 해! 어, 내, 내 렌즈가.
음, 어디, 끼 다시 끼우려고!
어, 나는 왜 사는 걸까? 나 같은 개쓰레기 새끼는 뒤져야 돼, 씨발.
으아! 이지 까까, 이지 까까, 이지 까까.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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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
나는 개 버러지 새끼는 뒤져야지, 씨발. <laughs> 나는 뒤져야지, 뭐. 나는 뒤져야지.
으아, 그, 뭐야, 야, 이 뭐야, 어?
자, 이제 그만! 어, 그만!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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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그만. 오케이, 어, 그만, 그만, 그만해.
어, 씨발. 어, 씨발, 내, 내 몸이 왜 이래.
에이, 씨발. 에. 나 이제 갈란다. 에, 이제, 이제 재미없어.
아, 씨발.
야, 괜찮아? 괜찮아?
죽을 뻔했네, 아.
괜찮냐고. 괜찮아?
아, 업타스야, 고맙다. 내 속마음이 씨발 다 튀어나와서 좆될 뻔했어, 진짜.
어, 괜찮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구나. 어. 응.
어, 씨발?
저 새끼 뭐야? 하, 씨발, 진짜. <laughs> 와, 이번에 또 네가 뭔 사고를 친 거냐, 아주 그냥 다티야.
어, 안녕, 엄마. 어, 어, 나, 나 왔어. 나 왔어. 어, 친구랑 싸우고 왔어.
엄마가 친구랑 싸우지 말랬잖아. 왜 싸워가지고 아직 너 지금 아주 대가리 회로가 작도 아니지, 어? 내가 없지 아들이야.
이씀! 내가, 어, 에이씨.
아, 진짜. 엄마가 씨발 그렇게.
아니, 이게 제가, 제가 뭐,
아, 씨, 난 울 거야.
아, 엄마 울지 마세요. 예, 울지 마. 엄마 울지 마. 엄마, 엄마, 엄마!
아.